해봤습니다. 김명덕 씨가 준비하셨죠?
네, 맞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겉은 둥글넓적하고 이 안에 수분이 가득한 그 귀한 것을 제가 만나보고 왔습니다. 자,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자, 저랑 같이 광주광역시로 출발! 아니, 저게 뭐야? 이 무 같기도 하고 수박 같기도 하고.
어? 아니 남의 밭에서 시방 뭐 드는 거야 지금?
아무도 없으니까 좀 먹어봐야겠다.
어?
허리, 허리, 후, 아, 아, 음이, 음이.
뭐예요?
이게 뭐가 이게 씨가 이렇게 많냐?
지금 닌자가 없는 밭에서 누구 허락받고 이걸 따서 먹어본 겁니까?
아유, 걸릴 줄 알았어요.
아니, 허락받고 그게 아니라요.
아니면은? 네.
제가 오니까 이게 이렇게 벌어져 있더라고요.
그럼 손 한번 내보시죠. 한번.
손요?
네.
예. 아, 괜찮잖아요.
그럼 손 한번 뒤집어 봐요.
뒤집어봐요?
네. 이거 봐봐.
들켰어요.
아니, 이게 웬일이에요, 이게.
네, 봐봐. 이거 거짓말 못해.
아, 거짓말 못하네.
예, 예.
아니, 도대체 이게 뭐예요?
통과.
뭐요? 동과? 화창한 가을날 이 공기부터 상쾌한 한 마을을 찾았는데요. 이 동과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님. 아이고. 저 어머님, 저 누구신지 아시겠어요?
김영덕 씨?
김명덕. 아이고, 나를 아시네. 내 별명, 내 별명. 주걱턱. 주걱턱, 주걱턱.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사장님, 이 정도면 좀 한번 일 안 하고 좀 용서 한번 해주면 안 될까요?
예. 우리 아주머니들 같이 땀 흘리면서 이런 것 보시오. 근데 그 모르게 또 따먹은 사람이 그냥 가면 쓰고서 일 좀 해주고 가야 돼.
자, 제가 말이죠. 이 힘쓰는 데는 또 내가 일가견이 있습니다. 이거 뭐, 아까 뭐라 동과?
동과.
제가 그냥 거뜬하게 이게 날려보내는 거죠. 자, 이 노란색 꽃이 예쁘게 핀 이 식물은 바로 동과라는 것인데요. 이 수확철에 접어들면 박 같기도 하고 무 같기도 한 이 길고 둥근 열매가 바로 단단하게 여뭅니다.
이 동과라는 게 원래 겨울동자 오이가자를 써서 원래 겨울에 저장을 해놓고 먹는다 했는데 예전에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름도 좀 특이하죠.
야, 여기 말이죠. 이 잔가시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여기에.
예, 예.
야, 이거 왜 그런 겁니까?
이렇게 어렸을 땐 장가시가 나고 또 이게 커가면서 하얗게 은분이 끼는 것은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얀 은분이 끼는 겁니다.
아, 예. 야, 이 원본이 끼면은 말이죠. 이 하얀 가루를 내 몸에다가 이렇게 막 바르면 나도 내 몸을 보호하겠네요.
보호하면서 얼굴이 하얘지겠죠.
<laughs> 자, 익으면 껍질에 하얀 가루가 앉는데요. 이것이 겨울철 서리 같다 해서 이 동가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저도 열심히 수확을 했는데요. 아니, 이거 여기 물도 안 줘, 물.
아이고, 물 좀 주세요, 아줌마.
동가 먹으면 되지 무슨 물을 찾아요.
아, 그래요?
네.
아, 동가 먹으면 돼요?
아유, 그러면요.
아, 이게 물이란 말이에요?
네.
예.
맛이 어때요?
야,
아니요. 없죠.
맛은 별로네요, 맛은.
아, 맛은 별로일지 몰라도 수분이 많아서 갈증 해소는 좋아요.
야, 물이 많이 나오네. 와, 물 봐.
자, 동과는 수박처럼 수분이 많고 또 이 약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땅에서 나는 영지버섯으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말이죠. 이 동과가 말이죠. 옛날에도 이렇게 많이 있었어요?
예, 특히 우리 전라도 지역에 동과 널려 있었어요.
예. 아, 널려 있었어요?
예, 예.
아니, 그러면 그때서부터 이렇게 그냥 다 키우시면 되는 거지.
예, 동과가 없어진 이유가 이 동과를 먹으면은 살이 많이 빠져버려요.
예. 어.
그래서 아마 그 옛날 사람들은 못 먹고 살던 시절이라 이거 어렵게 살 좀 찌어놨는데 또 빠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아마 없어져 버린 것 같아요.
그때는 무조건 먹으면 살찌는 줄 알고, 근데 이 동과를 먹으면 살이 빠지니까 그래서 안 먹었구나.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렇게 좋은 거죠.
야, 지금은 좋잖아요.
예. 예.
먹으면 살이 착 빠지고 다이어트 되고.
네.
예.
자, 이 오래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요. 또 늙지 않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몸에 좋다고 하는데요. 특히 먹어도 살이 찌지 않고 오히려 빠진다고 해요.
이야, 여성분들 들으시면은 솔깃하겠는데요.
아이, 그럼요. 많이 먹는 것도 좋겠지만은 이 동과의 무게가 만만치 않아서요. 수확을 하는 것만으로도 그냥 운동이 되고 살이 쏙쏙 빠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라. 아이고, 저 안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가벼워요.
그래요?
예.
어허, 난 무거운디.
아니, 남자분이 그 조그만 거 갖고 무겁다 그러세요.
아, 그래요? <laughs> 나 이것도 무거워.
이거 이 정도는 가볍지요.
자, 빨리 빨리 갑시다.
예, 갑시다.
아이고.
야, 아니 진짜 크기가 상당한데 잘 옮기시네요.
아이고, 그 다 익은 동과는요, 무게가 10kg도 넘습니다. 이 오늘 그 수확한 동과가 아주 풍성하지요.
이 수확을 하려면 몽땅 다 해버려야지. 다 따버립시다. 왜 근데 수확을 왜 요거밖에 안 해요?
아, 동과의 속담에 동과 속 썩는 것은 밭 임자도 모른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 정도 이 보관성이 안 되기 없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만 따서 그때그때 쓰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런 동과를 이렇게 재배를 하게 됐어요, 그래?
예, 이 동과가 원래 이 동의보감 같은 데 보면은 우리 토종입니다.
예. 어, 그래요?
예, 예.
이 참외나 사과나 뭐 자두나 뭐 이런 것 좀 수확이 좋은 거 그런 거 좀 하시면 되지. 이 동과는 들기도 힘들고, 아니 이만한 거 들고, 예? 왜 그걸 하시게 된 거예요?
아, 동과를 우연한 기회에 아는 지인한테 이 얘기를 듣고 동과 재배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동과 재배를 해 보니까 재배는 그다지 어렵지가 않은데 동과 수확 후 보관이 문제였어요.
자, 이 병충해에 강해 수확은 비교적 쉬웠는데요. 이 보관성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야, 고생 많이 하셨네요. 근데 그 해결하셨어요?
당연히 나만의 노하우가 있죠.
아, 그렇네요.
예.
그 어떤 노하우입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 동과를 예전에는 한 번에 수확을 해서 놔둬가지고 낭패를 많이 봤어요.
예.
그래서 몇 년 동안 이래저래 하다가 결국은 필요한 만큼 그때그때 따서 추출한 엑기스를 만든다든가 아니면 동결건조시켜서 분말을 만든다든가 여러 가지로 제품을 만들게 이제 됐습니다.
오, 보관이 안 되니까. 아, 예, 예. 아. 자, 애지중지 키운 동과를 맛볼 시간. 먼저 겉의 하얀 분을 깨끗이 닦아내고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씨를 제거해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요. 동과만 넣어주면 손쉽게 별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동과 오징어 무침 완성! 동과 백숙도 준비됐고요. 영양 만점 건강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야, 이거 임금님 수라상에만 볼 수 있는 그 동과 전과를 이 김병탁이한테 보여주시다니, 이게 만들어주시다니요. 고맙습니다.
예.
아, 전데 말이죠. 근데 저 이 동과 많이 잡숴보셨어요?
예, 어렸을 때 동과 많이 먹어봤죠.
응.
그런데 저건 명절 때만 먹는 거라 지금 나오니까 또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오, 저게 말이죠. 임금님 수라상에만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아주 명품 중에 명품 그 식품이에요, 저게. 아래옵게 황공하오나 중전마마 동과 정과요. 맛이 어떻사옵니까?
어렸을 때 먹어본 그 맛이네요.
<laughs> 아이고. 추억이 살아있고 더불어 건강이 알차게 들어있는 동과 맛도 아주 일품입니다. 아따 맛있네. <laughs> 야, 임금님 수라상에 볼 수 있던 동과를 이 변비가 있으신 분, 허리가 날씬하신 분, 미인이 되고 싶으신 분, 동과 동과 많이 드세요.